새벽 네 시, 비가 주룩주룩 내립니다. 새벽비가 주룩주룩 눈물을 적시네. 오늘 아침부터 노래야. 오늘은 일곱 시 이십 분. 아이고야. 출발 전부터 비옷 준비합니다. 아, 어제 저기 아침 먹으려고 사놓은 복숭아 두 개 들고 가요. 과일들이 무게가 있으니까 빨리 먹어줘야 됩니다, 과일은. 오늘은 페레이라까지 약 이십팔 점 오? 이렇게 늦게 출발해서야 원. <laughs> 방에 네 명이 잤는데 거의 여섯 시 반까지 아무도 꼼짝을 안 하는 거예요. 자, 사모스 수도원 안녕. 산 위에 쪽은 안개가 가득합니다. 오세브레이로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은 또 안개 속을 걷고 계시겠네요. 일곱 시 삼십사 분 어제 왔던 그 식당 다시 지나갑니다. 이렇게 사람 지나다니는 길에는 물이 고여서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오늘도 계곡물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 자연 친화적인 건물 보십시오. 밑에 구멍을 완전히 이쁘게 해놨어요. 다음에 또 이렇게 갈림길 나오면 도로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바닥도 안 좋고 오르막이 힘들어서 영상을 안 찍어서 그러는데 엄청 멋있습니다. 뒤에 숲길이 저 검은 거 보이죠? 저기 통과했어요. 다행히. 와, 도로가 이렇게 그리울 줄이야. 후. 도로 나오니까 보십시오. 경치도 좋고. 오늘은 도로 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산에 안 들어갈게요, 오늘. 아, 이거 또 보니까 또 산길인데? 아, 근데 여기는 선택지가 없어요. 도로를 타고 가겠다는 그 고집을 버리고 산길을 택한 이 자연에 순응하는 아름다운 순례자의 마음. 오늘은 이십 분짜리 속보 영상 넣어드릴게요. 아떼, 이렇게 이쁜데 저기 올라가야 되는 건가요? 오늘은 비도 오고 울적하고 사리아 가면은 이제 사람들 많으니까 노래도 못하고, 그러니까 좀 더 밝게 만화영화 주제곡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와, 순간 진달래인 줄 알았어요. 철쭉이죠 이거? 아닌가?
이야, 다리 정말 멋있다. 이건 어, 새가 어디 떨어졌는지 안 도망가요. 예. 도망가네? 아니, 원래는 불, 신나게 부르려는 게 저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이겨온 싸움. 갑자기 왜 비냐? 아이고야, 이거 부르지 말아요. 아홉 시 반 사모스에서 지금까지 계속 걷고 있어요. 중간에 바가 아까 잠깐 보였던 바가 하나 있었는데 문 닫힌 것 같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경치는 이렇게 좋은데 날씨가 안 받쳐줍니다. 날씨가. 자, 이제 백십구 점 구로 떨어졌네요. 아침에 잠깐 한 세 명인가 순례자 보고 나서 지금까지 아무도 없어요. 와, 여기는 삼면이 이 돌이네요. 이쪽 벽도 이거, 바닥도 이거, 이쪽 벽도 이거. 와우, 이 화살표도 이 돌로 해놨어요. 멋져 브로. 아홉 시 사십오 분. 여기 아구이아다 마을. 이게 산시라고 사모스 쪽으로 가던 두 길이 다시 이제 만나는 지점입니다. 근데 여기 안쪽에 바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지나쳐 온 데는 없어요. 어제 숙소 이야기를 안 했네요. 어제 숙소는 깔끔하게 좋았어요. 좋기는. 그러나 인터넷이 일단 잘 안 돼서 제 얘기는 불만이 많습니다. 아래층이 바이, 바이고 우리는 이 층, 삼 층 쓴 거거든요. 근데 바에서 소음이 소음이 너무 시끄러웠어요. 뭐 먹을 거 먹는 그런 장소가 이 층에 있었는데 거기를 저녁에 닫아버린 거예요. 새벽에 계단에서 작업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제 저녁에 저녁을 먹는데 처음에 렌틸콩이 나와서 엄청 좋아했거든요. 닭 시켰는데 닭이 그 전날 한번 튀겼다가 다시 튀긴 건지, 와, 껍질 쪽이 그렇게 단단한 닭 저 처음 봤습니다. 또 제가 먹으면서도 정말 눈치를 좀 줬습니다, 주인장한테. 그거는 아무리 그래도 어제 저 해 팔다가 남은 거던마요, 분명히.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열 시 오 분 저 앞쪽으로 사리아가 보입니다. 순례자들이 저기 증명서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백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리아에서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고, 버스로 이쪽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중간에 잠깐 걷고 도장 받고 또 타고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사리아 도착 전 시원한 소나무 숲도 있습니다.
없어도 시원하긴 해요, 오늘. 해 뜰 때 그늘 진짜 좋겠네요. 오늘 같은 날도 좋아요. 여기는 옛날부터 팔았는지 광고판에 색깔이 바랬어요. 얼른 들어가 봅시다. 신라면 있나? 어, 봐요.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문 닫혔어요. 아, 오늘도 대짜 맞았습니다. <laughs> 나는 들어가려고 하는 데마다 이러죠? 이상하다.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 운이 <laughs> 너무 없는데요. 와, 보세요. 지붕 위에 저분 저처럼 볼에 뽀드락 지났어요. 동질감 느껴. 아유, 계단 힘들어. 아, 계단 올라와서 힘들어 죽겠는데 저 앞에 관광객 두 분이 저보고 옆으로 비키라고. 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배고파요. 아, 열한 시. 마침 길 옆에 이거 시래기국 해주는 데가 있어서 이거 시켰어요. 아, 열한 시 이십 분. 시래기국 잘 먹고 출발합니다. 다시. 시래기국에 저 빵 조각이 넣어가지고 먹으면은 배가 더 부릅니다. 여기 판을 대충 만들어 놨는데 이게 분명히 한국 국기 같은데 아닌 것 같은. 누가 좀 제대로 좀 그려주세요. 사리아 통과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우측에 공동묘지가 있고요. 좌측에는 담벼락이 있고 저 밑에는 잘 안 보이고 내려갑니다. 사리아 통과할 때 여기 내리막 왜 이렇게 내리, 급 내리막이죠? 두 개로 또 갈라진 데가 나와서 이번에는 우측길로 가봅니다. 이쪽이 길이 좀 짧아서 선택했는데 높아요. 아, 항상 제 선택은 이럽니다. 좌측 길이 원래 길이고 이쪽 길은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저 밑에 백십일 점 이 이래서 안 찍었더니 백십일 점 일일 이렇게 해줬어야지 사람들이 탁 찍지. 아, 사람들 센스가 영 없어요. 우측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파노라마가 조금씩 보이네요. 아마 저기 아래에서 좌측 선택했으면은 계속 숲길 갈 거예요. 이렇게 전형적인 시골길 걸어갑니다. 엄마. 비만 안 왔으면 더 이뻤을 텐데. 그쵸? 파노라마 괜찮겠네요. 비 안 오면.
열두 시 돼가는데 또 비가 많이씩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쪽이 도로 길인 줄 알았더니 그것만은 또 아닙니다. 진흙길이 역시나 도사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는 아예 안 다니니까 더 심한데요. 이쪽은 길을 이제 새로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살짝 좋습니다. 어휴, 비 오는데 다 젖네. 괜찮은겨? 응? 오후라서 그런가요? 사리아 지났는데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한 시 좀 넘었거든요. 비 오고 축축하고 하니까 이제 너무 축 젖었어요. 사리아 다음 숲은 이렇게 돌담 숲에 이끼 엄청 끼어있고, 아, 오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남의 치마 밑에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비가 많이 오는 날은 걸으셔도 되는데 굳이 막 억지로 걸으실 필요 없습니다. 하루 쉬시거나 아니면 건너 뛰어, 뛰셔도 누가 뭐라고 안 합니다. 예. 비가 하도 와서 길 옆에 시냇물이 흐릅니다. 자, 오후 두 시 Ferreiros 도착했습니다. 와, 정말 말도 안 돼. 방금 전 저기 백 미터 전까지만 해도 비 엄청 오고 그러더니 저기 Ferreiros 다 왔거든요. 비가 딱 그쳤어요. 봐요. 뭐지 이건? 좋아도 안 좋고 안 좋아도 안 좋고. 두 시 십 분 Ferreiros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빨리 씻고 들어와서 쉬고 있습니다. 일단 나가서 좀 뭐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이. 오늘 다시 포요 도전합니다. 여기 거는 그래도 맛있습니다. 이것 봐요. 자기 색깔이 이래야지. 스스로 불러온 지향에 짓눌려 단식은 하늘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었나. 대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만이 아직 눈물 흘릴 뿐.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말라버린 후에 남은 건 포기뿐인가. 강철의 심장, 천둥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든 자여, 복수의 이빨 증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라젠카 save us, 라젠카 save us, 라젠카 save us, save us, save us. 우리는 라젠카만 믿읍시다.